자 이제 또첫 줄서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Then Susie sees a big blue kite. Then 그때에 바로 그때에 수지 Suzy, 수지는 sees 봅니다. see는 보다. 여기에 왜 s가 붙었을까요? 수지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그렇죠. 봅니다. 뭘 보죠? a big blue kite. big은 큰, blue는 파랑색, kite는 연. 연. 연, 카이트, 카이트, 예, 연이라는 말이죠. 바로 그때 수지는 커다란 파랑색의 연을 봅니다. 뭐라고 얘기를 해요, 이제 수지가? Daddy, I want that kite now. Daddy, 아빠, I want 나는 원해요. That kite 저 연을 원해요. Now 지금 원해요. 무슨 말이에요, 아빠? 저는 지금 저 연을 갖고 싶어요. 그런 말입니다. 아 욕심이 너무 많아요. 자, I want that kite. 이거 발음할 때 I want that kite 이렇게 발음하지 말고요. I want that kite now. I want that kite now. 네, want 발음을 약하게 발음하세요. I want that kite now. I want that kite now. Now를 강조하기 위해서 지금 대문자로 쓴 겁니다. Susie, don't you think that you have enough things? Her father asks. 연결해서 발음을 하세요 Susie, don't you think that you have enough things her father asks? 이런 식으로요 발음할 때 Susie, don't you think that you have enough things that her father asks? 이렇게 하면 이건 영어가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유창하게 Susie, don't you think that you have enough things her father asks? 이런 식으로요 Susie, Susie야 Don't you think 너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니? 뭐 뭐라고 생각하지 않니? that 이하라고 생각하지 않냐 여기서 that는요 그것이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접속사입니다 접속사가 뭐죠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걸 접속사라고 그러죠 네 여기서 that는 그런 접속사입니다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you have 너는 가지고 있다 enough things enough는 충분한 things는 어떤 물건들을 가리키지요 그러니까 너는 충분한 물건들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니? Her father, 그녀의 아버지는 asks, 묻습니다. Ask는 물어보다 여기 s가 붙은 것은 her father 하는 것이 3인칭 단수기 때문에. No, daddy, I want that kite right now. Susie screams. No, daddy, 아니에요, 아빠. 아니야, 아빠. 뭐가 아니란 얘기예요. 자기는 충분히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얘기죠. I want that kite right now. 나는 want, 원합니다. That kite. 저 연을 원합니다. Right now. 지금 당장 원합니다. 아빠, 나저연 당장 지금 갖고 싶어요. i w a n t t h a t 아, i w a n t t h a t k i t e Right now. 발음을 한번요, 같이 한번 해 볼까요? i w a n t i w a n t t h a t k i t e t h a t k i t e Right now. Right now. 요거는요, 우리 말로도 보통 그렇게 안 하죠. 예를 들어서, 아빠, 나는 저 연을 당장 갖고 것이 봐요 <laughs> 이렇게 안 하잖아요. 아빠, 저는 당장 저 연을 갖고 싶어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발음하죠. 영어도 그렇게 해야 돼요. I want that kite 이렇게 하지 말고요. I want that kite right now. I want that kite right now. 다섯 번만. I want that kite right now. I want that kite right now. Right now. Right now. Right now. 잘 했습니다. I want that kite right now. 이렇게 발음을 하세요. Susie Suzy screams. 수지는 소리칩니다. scream 하는 것은 에 가까운 소리를 치는 거. 아주 크게 소리치는 걸 scream 이렇게 이야기해요. Susie Suzy screams. 수지는 아주 크게 외칩니다. 오케이, okay, 수지. You may have the kite, her father says. 오케이, okay, 수지. 아휴, 좋다, 좋다, 수지야. You may have the kite. may는 뭐뭐 해도 좋다. 허락을 나타내는 말이라고 그랬죠? you, 너는 may have, 가져도 좋다. the kite, 그 연을 가져도 좋다. 아유 갖고 싶으면 그래, 가져라. her father says. 그녀의 아버지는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연을 또 사준 거지, 아버지가요. Daddy, may we go to the candy store? 수지 asks. Daddy, 아빠. 메이는 허락이에요. 뭐뭐 해도 좋습니까? 자, 의문문이니까 뭐뭐 해도 좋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어, 의문문이 아니고 그냥 보통 문장일 때는 뭐뭐 해도 좋다 그런 말이죠. 여기서는 의문문이에요 메이가 들어간 문장을 의문문으로 만들 때는 메이가 문장 앞으로 나오면 됩니다. 네, 디는 이제 아빠하고 부른 거니까 그냥 놔두고요. May we 우리는 뭐뭐 해도 좋습니까? Go to 어디 어디로 가다. The candy store. Candy store는 캔디는 사탕이고 store는 가게니까 아빠. 우리 사탕가게 가도 돼요? 아빠 우리 사탕가게 가도 돼요? 사탕가게 가자는 얘기죠 결국은요 아빠 우리 사탕가게 가도 돼요? 수지 asks 수지는 묻습니다 이것도 발음할 때요 asks인데 asks. Asks. ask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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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발음합니다 Daddy, may we go to the candy store? 수지 asks Daddy, may we go to the candy store? 수지 asks. asks Yes, darling, let's go her father says Yes darling. darling 하는 것은 어, 연인 사이에, 그러니까 엄마하고 아빠 사이에, 또 애인끼리, 또는 엄마가 아빠를 부를 때, 또뭐 엄마가 자기 딸을 부를 때 이럴 때 애칭으로 darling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얘야, yeah, yeah, 또는 뭐 자기야, 또는 여보 그런 말이에요. Yes darling. 에이, 그래 얘야. Yeah, yeah. Let's go. Let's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 나오면 뭐뭐 뭐 하자 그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let's go. 가자. Her father says. 아빠가 말씀하십니다. 수지는 points, points to, point to 하면 뭐뭐를 가리키다 그런 이야기예요 자 여기에 왜 s가 붙었죠? 포인트에다가 s를 붙인 이유는 수지가 3인칭 단수니까 수지는 points to a purple piece of candy 포인트는 머머를 가리키다라는 말이고요. 수지는 가리킵니다. A purple piece of candy. purple은 자주색이죠. 자주색의 사탕을 가리킵니다. On the shelf. On the shelf는 선반 위에 있는. 수지는 선반 위에 있는 자주색 사탕을 가리킵니다. I want that one, she says. That was my turn. I want that one, she says. <laughs> 맞아요. 제가 리자베이 선생님이 할 차례를 뺏었더니 화를 내네요. I want that one, she says. 나는 저것을 원해요. She says. 그녀는 말합니다. 여기서 원은요. 하나라는 말이 아니고요. 어, 여기서는 부정대명사라고 그러는데 이거 지금 몰라도 됩니다. 그냥 원이라고 하는 것이 뭐뭐 뭐 하는 것, 무슨 무슨 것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정도만 기억을 해두십시오. I want that one. 나는 저것을 원합니다. She says. 라고 그 여자는 말합니다. 자, 쭉 한번 다시 읽어드릴게요. Then Susie sees a big blue kite. Daddy, I want that kite now. Susie, don't you think that you have enough things? her father asks. No, daddy, I want that kite right now, Susie screams. OK, Susie, you may have the kite, her father says. Daddy, may we go to the candy store? Susie asks. Yes, darling, let's go, her father says. Susie points to a purple piece of candy on the shelf. I want that one, she says.